다시 한 번만 얘기해줘.
펜타 먹어.
그거 말고.
어?
엄마 아빠 맛있게 먹어?
응.
얘기해줘.
엄마 아빠 맛있게 먹어?
음. <laughs> 또, 또 해줘.
맛있게 먹어.
고마워. 다희도 맛있게 먹어.
잘, 잘만, 잘 맘마 다 먹고, 꼭지 먹을까?
뭐 먹을 거야?
음, 마지사탕.
낙지사탕.
꿀사탕.
뽀로로사탕.
응. 아니, 나 마지사탕 먹을까?
<laughs>
마지사탕 저기 먹을까? 물사탕 먹을까?
뭐 먹을까?
음, 물사탕.
뭐 먹을까?
물사탕.
뽀로로 사탕.
아닌가?
<laughs> 뽀로로 사탕 줄게.
어, 우와!
우와.
냥냥냥.